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철도를 통해 본 동아시아 근대사 강좌를 맡은 임채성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식민지기 조선 국유철도가 중일전쟁 이후 어떻게 전시 동원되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시기의 경험은 전후 한국철도로 연결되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일전쟁의 발발에 따라 식민지 조선은 일본 총력전 체제의 필수적인 대륙 전진 병참기지로 자리매김되어 지역 내의 물적, 인적 자원을 전쟁 수행에 동원할 것이 강하게 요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조선 총독부는 경제 주체의 자율적인 의사결정에 근거한 시장 기구를 대신하여 기획부를 중심으로 국가 총동원 체제 계획에 근거한 경제의 국가 통제적 운영을 도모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원의 생산, 배급, 소비에 관계되는 경제주체의 조직화와 각종 자원의 상대 가격체계의 인위적인 재편성을 하고 조선 내 전쟁동원 체제를 마련하였습니다. 따라서 조선 국유철도를 중심으로 하는 식민지 조선의 유군 부분은 지역 내 물동 계획을 공간적으로 실현함과 동시에 대륙으로의 집중 군사수송이나 대륙으로부터의 전략물자의 대일 반출 등 일본과 대륙 사이의 가교로서의 역할을 겸하여 전시경제 운영의 성공을 좌우하는 기본 요소의 하나가 되어갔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당시 조선 국유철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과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초과 수요로 인한 운송 서비스의 중점적인 배분이 필요했던 경제의 계획적 운영은 경제활동에 필수적인 각종 자원 이동의 계획적 통제를 요청했지만, 한편 돌발적인 군사수송의 발생에 따른 운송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탄력적인 운송 서비스 공급 체계를 구축해야 했습니다.
나아가 아시아 태평양 전쟁기에는 수입력을 대신해 수송력이 물자동원 체제의 귀족요원이 되어갔지만 해상수송력은 선박의 전시징용과 미군의 공격으로 저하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를 위해 육상수송이 해상수송을 대체할 수밖에 없었고, 최단으로 일본 내지와 중국 대륙을 연결하는 루트인 조선의 육군 부분이 일본 전시 경제에 사활적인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조선 국유철도에 관한 관할 문제가 부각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전시경제의 역사적 분석에 있어서 필수적인 연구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식민지 조선의 유군 부분에 관한 연구 성과는 지금까지 연구되지 못했다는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약간의 선행 연구가 있기는 하지만 전쟁 발발이 식민지 경제에 미친 영향이나 조선 국유철도가 국가 자본 및 국가기관으로서 가지는 다면적인 성격은 충분히 주목받지 못했으며, 전시 유군 문제는 전쟁이 발발하기 이전 시기에 연장선상에서 설명하는 것에 멈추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렇게 언급한 초과수의 발생이나 자원제약의 심각화 등의 외부 환경 변화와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조선국유철도가 실시한 수송과정의 계획 통제와 우선순위에 따른 조정, 타 교육, 교통기관의 통제 정비 등 많은 부분이 간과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식민지 조선국유철도의 전시동원을 왜 검토해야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식민지 경제의 계획경제와 전시동원에 주목하여 수송 문제를 그 일부로 파악함과 동시에 분석을 단순히 조선 내에 한정시키지 않고 군사적 계기를 포함한 제국적 시야에서 식민지에서 전시수송의 특질을 밝히고자 합니다.